안녕하세요. 촬영생존기 노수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큐멘터리 촬영 때 사용했었던 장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촬영팀에서 장비를 짜가지고 구매를 하긴 했지만 이게 촬영팀의 장비는 아니어가지고 지금 제 수중에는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좀 설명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놨어요. A, B캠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뭐 S1H를 A, B캠으로 선택을 했어요. 뭐 S1H를 사용한 이유는 딱히 없습니다. 가성비입니다. 가성비. 넷플릭스가 선정한 카메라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 저는 이것밖에 없다고 봐요. A, B캠으로 S1H 두 대를 사용을 했고요. 뭐 다큐멘터리 촬영이라고 해가지고 바디만 딸랑 가지고 가가지고 저 혼자 아니면은 뭐 촬영팀 한두 명 가가지고 찍는 게 아니라 연출을 봐주시는 분들이 있고 때에 따라서는 조명팀이 가끔 와가지고 같이 촬영도 했는데 모니터를 이제 카메라를 잡는 사람만 볼 수 없으니 화면 공유를 위해서 액세서리를 달기 시작합니다. 액세서리를 기본적으로 달기 위해서 케이지가 필요하겠죠? 뭐 아시는 분들이 더 많겠지만 케이지는 뭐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카메라의 보호라고도 하고 추가적인 액세서리를 달기 쉽게 A와 B를 케이지를 다른 걸 선택했어요. A는 이 바디 전체를 감싸는 스타일의 케이지고 B 같은 경우에는 이 하프 케이지라고 하죠. 바디를 반만 감싸고 있고 하단에 플레이트가 있어요. 이 플레이트가 카메라를 간단하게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케이지를 사용했다 안 했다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 하프 케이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케이지에 추가를 해가지고 A캠에는 이런 케이지를 더 추가를 했어요. 여기 사진 보시면은 풀 사이즈 케이지에 top handle이 달려있고 여기 사이에 요 XLR 어댑터를 낄 수 있는 것 또한 고려해서 디자인된 케이지를 추가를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이거를 왜 달았냐면은 사운드가 중요하잖아요. 사운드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여기에 딱 들어가게 보호하고 요 위에 액세서리도 달기 편하게 만들고 그리고 카메라 운용하는 데에 좀 편하기 위해서 top handle도 달 수 있게 이렇게 DMW XLR1 헬멧 키트라는 걸 요 A캠의 full size 케이지에 끼워서 사용을 했습니다. B캠의 경우에도 DMW XLR1 유닛을 사용을 하긴 했는데 요 케이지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융통성을 위해서겠죠? 이걸 다는 순간 이제 세팅을 바꾸기 위해서 뭐 요거를 떼느니 저걸 떼느니 이거 어떻게 뭐 나사를 풀어서 떼야 되느니 뭐 이런 <laughs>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B캠은 융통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 하프 케이지 위에 요 shoe 유닛, 요 shoe에다가 이걸 달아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렌즈로 넘어갈게요. 렌즈는 요 EF 렌즈들을 사용을 했습니다. 왜 EF 렌즈를 사용을 했냐? 이거는 이 다큐멘터리를 진행했었던 프로덕션에서 가지고 있었던 렌즈입니다. 뭐 EF가 너무 좋아서 사용을 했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프로덕션에서 가지고 있었던 렌즈고 워낙 그 장기로 진행하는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뭐 이게 더 효율적인 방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EF 렌즈, 밀버스 둘 다 full frame 대응 EF mount 렌즈겠죠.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줌 렌즈 세트는 1635, 2470, 70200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조리개는 2.8 고정이죠. 그리고 밀버스 렌즈는 단렌즈입니다. prime 렌즈라고 하죠. 줌 렌즈 세트 같은 경우에는 촬영을 위해서 공간이나 인물을 저희가 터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뭔가 그냥 일어나는 상황들, 라이브하게 일어나는 상황들을 기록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할 때에는 줌 렌즈 세트를 사용을 했고요. 밀버스 렌즈는 인터뷰, 다큐멘터리 하면 인터뷰가 굉장히 많았겠죠. 조리개가 더 열리기 때문에 빛을 더 받아들일 수 있는 렌즈들이기 때문에 뭐 인물과 백그라운드를 더 분리시키기 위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약간 의아한 게 생기죠. 이게 L mount입니다. 이 친구들은 EF mount예요. EF mount. 그러니까 이 렌즈의 뒷다마랑 요 바디의 앞다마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댑터가 필요한데 그게 시그마에서 나온 MC21이라는 어댑터를 사용을 했어요. 뭐 선택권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여기에 여기 달리는 거죠. <laughs> 이렇게 달리고 이렇게 되면은 EF mount를 이 어댑터가 받아주고 그 다음에 L mount를 변환을 시켜서 여기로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이런 어댑터를 사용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뭐 상황이 이러하니 뭐 MC21이라는 어댑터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 EF 렌즈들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이 카메라가 도는 시간, 카메라가 실제로 레코딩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 촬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배터리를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촬영팀끼리 회의를 한 게 A캠은 그 IDX 배터리를 사용을 하자, V-mount 배터리를 사용을 하자라고 해가지고 A캠에 그걸 사용하기 위해서 요런 액세서리들을 A캠에 추가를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보면은 요 base plate는 케이지 하단에 들어갑니다. 하단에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구멍 보이죠? 구멍. 요 구멍에 요 15mm rod, 뭐 이거는 뭐 15mm일지 18mm일지 12mm일지 뭐 이런 거는 다 뭐 요 규격에 맞춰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base plate에 rod를 끼우면은 요렇게 길어지겠죠. 그러면은 그 rod에 또 액세서리를 또 다는 겁니다. <laughs> 요 V-mount 배터리 어댑터라는 거를 카메라 후면에 달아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V자로 돼 있죠. IDX 배터리를 딱 끼면은 그 옆에 이제 포트들이 있겠죠. 이제 파워를 아웃 해주는 포트들에서 전기를 빼고, 그게 뭐 카메라 바디로 갈 수도 있고 모니터로 갈 수도 있고 무선 송수신기에도 갈 수 있고, 뭐 그렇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 요 V-mount 배터리 어댑터라는 걸 사용을 했습니다. 요 V-mount 배터리 어댑터에서 나온 그 전기들을 이런 친구들한테 사용을 했습니다. A캠에는 7인치 small HD 모니터를 사용을 했고, 무선 송수신기죠. 마스 400S라는 무선 송수신기인데 이것도 뭐 가성비예요. 스펙이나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 큰 문제가 없는데 가격이 괜찮습니다. 여기에 이 D-tap 단자가 있을 거예요. D-tap out을 해서 요 multi D-tap이라는 뭐 우리 뭐 일상생활에서 보는 멀티탭처럼 전기를 뿌려주는 거거든요. power line들을 빼서 여기로 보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배터리는 여기에 달리는 IDX 배터리 하나로 관리가 되는 거죠. A캠에 진짜 뭐가 많이 달렸었구나. 뭐 오디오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여기 로드를 하나 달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친구를 달았고 여기에다가 이 친구를 단 겁니다. 지향성 마이크를 항상 A캠에 달아가지고 사용을 했습니다. 요거를 이야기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요 케이지랑 요 MC21을 연결하는 유닛이거든요. 요 부분에 연결되는 액세서리인데 뭐 이 액세서리가 없어도 사용을 할 수는 있는데 이 MC21이 이제 S1H body에 끼면은 약간 덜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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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거든요. 그럼 촬영할 때 이제 굉장히 불편해요. 이제 렌즈를 건드릴 일이 되게 많은데 약간씩 렌즈가 덜그럭거리면서 이 상 자체가 울컥울컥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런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액세서리도 사용을 했습니다. 자, B캠에는 5인치 모니터를 사용을 했고 이제 연출자도 모니터를 봐야겠죠. 연출자의 모니터는 자, 요렇게 리시버 달아서 요 TX에서 RX로 이렇게 신호를 뿌려주는 거겠죠. 그리고 RX에서 모니터로 이렇게 뿌려줍니다. 요거는 케이지인데 여기에 이제 RX를 붙여서 여기에 RX를 이렇게 띡 붙여서 쓰는 거고 모니터 이렇게 달아서 가지고 다니기 쉽게, 좀 무게는 올라가지만. 그리고 아까 카메라 그 V-mount 배터리 한 것처럼 여기다가 V-mount 배터리 이렇게 달아서 여기다 전원 공급을 양쪽에 해줍니다. 모니터와 RX 둘 다 전원 공급을 V-mount 배터리로 했습니다. 이거 다리는 B캠의 셔틀러 에이스, A캠의 셔틀러 18P라는 다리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B캠은 좀 융통성 있게 움직이는 컨셉이라고 했잖아요. 뭐 그 이유는 뭐 요런 거, 요런 특수 장비들을 사용을 할 때 바로바로 떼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게, 그거를 위해 가지고 좀 융통성을 가지자라고 했던 겁니다. 뭐 크레인 S3라는 모델을 사용을 했고요. S3에 사용하는 듀얼 핸들도 장착을 해서 사용을 했고, 짐벌을 사용을 할 때에는 여기다가 모니터 달고, 뭐 여기쯤에 이제 송신기 TX 달고, 그리고 여기 V-mount 배터리 봉고 타이 같은 거를 묶어가지고 뭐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뭐 여기도 S1H가 올라가 있네. S1H를 요 하프 케이지에서 사용을 하다가 무거우니까 요 케이지를 같이 가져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바로 빠져요. 여기서 바로 빠져서 여기다가 바로 끼는 거죠. 뭐 이렇게 모니터 달고 TX 달고 배터리 달고 하면은 너무 무겁잖아요. 너무 무겁고 비효율적이긴 한데, 이럴 때에는 B캠으로만 갈 때, B캠으로만 촬영을 할 때에는 이렇게 연출자분을 위해서 A캠에 있는 TX를 빼가지고 뭐 이렇게 뿌려주는 거죠. 필요에 따라서는 body만 올릴 때도 있었고, body하고 모니터 두 개만 올려가지고 사용할 때도 많았습니다. 이거는 무선 팔로우 포커스인데 A캠을 사용하지 않고 B캠이 메인으로 갈 때에 포커스를 더 디테일하게 보기 위해서 이 무선 팔로우 포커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A, B캠 공동으로 이렇게 잘 썼던 장비가 있었는데 이 saddle이라는 장비입니다. Saddle이 그 의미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자, 안장, 말에 얹는 안장. 저도 몰랐는데 이번에 알았어요. 말에 얹는 안장이라는 뜻인데 의미가 좀 맞는 것 같아요.
카메라를 얹는 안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재질이 뭘로 돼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오리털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되게 푹신푹신한 베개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카메라를 이렇게 굉장히 낮게 세팅할 때도 사용할 수 있겠고, 여기다가 이렇게 메고 카메라를 여기 올려가지고 카메라의 무게를 제 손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요 안장에 올려서 제 몸으로 이렇게 버티는 거죠. <laughs> 이게 실제로 촬영했었던 클립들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아직 요 작업이 끝나지 않아 가지고 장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뭐 내용적인 거나 아웃풋에 관해서 제가 지금 계약으로 이게 막혀 있거든요. <laughs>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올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뭐 아웃풋이 나오게 되면은 이 장비랑 같이 한번 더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 이미지는 제가 한번 조금 다시 정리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을 생각인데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 메일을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고화질 이미지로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장비를 꾸리고 장비를 세팅하는 거에 있어서 이게 정답은 없거든요. 뭐 사용을 하는 사람에 따라서 뭐 더 효율적인 방안이 나올 수도 있고, 굳이 이렇게까지 뭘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케이스도 있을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이제 장비의 선택이나 추가적인 액세서리의 유무 이런 거는 항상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진 이 촬영 현장의 여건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뭐 거기에 맞춰서 그냥 하면 됩니다. 이제 그런 선택을 함에 있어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런 영상을 남겼고요. 다음에도 와주시고요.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